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네, 저는 오늘도 양평 시골집에 와 있습니다. 예, 아삭이 적상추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청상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쑥갓도 지난번에 제가 순을 쳐주었, 쳐주었더니 엄청 잘 자라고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씨 뿌린 상추밭인데요. 제가 계속 솎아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여기 예, 파 모종한 건데요. 예, 다 살았네요. 그리고 아욱 모종, 상추 모종 쭉 있고요. 네, 꽃도 좀 심고 막 섞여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시금치. 어, 제가 전에 누렇게 떠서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시금치가 키도 크고 어, 잘 자라고 있네요. 벌써 종, 쫑이 나오는 것도 있어요. 빨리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욱이요. 네. 음, 아욱도 약간 누리끼리 하거든요. 네, 제가 이거 밭을 만들 때 땅을 깊이 안 파서 그런 것 같아요. 뿌리를 못 뻗나 봐요. 아, 그리고 아삭이 적상추, 오크상추, 네, 생강채 그 사이에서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이건 토마토인데 벌써 꽃이 피고 있어요. 네, 다음 주에는 아마 열매가 열릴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어, 호박 그때 네, 심은 건데요. 오늘 이렇게 꽃이 폈네요. 네, 이게 수분이 되면 호박이 달리겠죠? 근데 이거 모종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작거든요. 근데 꽃이 이렇게 크게 폈어요. <laughs> 너무 신기하네요. 어, 그리고 어, 이거 앵두나무인데요. 왕앵두나무. 지금 앵두가 점점 커지면서 붉어지고 있어요. 앵두도 아마 다음 주에 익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앵두나무 또 하나 있는 거. 네, 얘, 어, 얘는 아직 덜 자란 것 같아요. 네, 계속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블루베리 나무 보여드릴게요.
예, 블루베리 나무인데요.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옮겨 심었거든요. 그리고 상토도 이렇게 섞어서 많이 해줬어요. 그랬더니 올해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맺었네요. 우와, 블루베리 고마워. 네, 블루베리였고요. 어, 다음에는 제이의 텃밭으로 가겠습니다. 네, 오이인데요. 오이가 이렇게 키가 컸어요. 네, 다음에는 말뚝을 박아줘야겠어요. 그리고 이건 참외인데, 참외도 이제 자리를 잡고, 예, 뿌리를 이제 잘, 네, 내리고 있나 봐요. 그리고 이거 가지인데요. 가지들도 이렇게 커지고요. 키도 크고, 예, 꽃도 피고 있네요. 네, 가지도 곧 열리겠죠? 네, 음, 깻잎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네, 가지고요. 깻잎들, 가지들 막 섞여 있어요. 제가 올해 <laughs> 되게 이상하게 심었어요. 막 섞어서 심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꽃밭인데요. 이게 맨드라미인가 백일홍인가 아마 그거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 이게 맨드라미인가? 네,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얘는 봉선, 봉선화? 봉숭아? 네. <laughs> 뭐가 표준말이죠? 하여튼 봉숭아도 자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붓꽃인가요? 이게 무슨 꽃이죠? 창포? 아니면 난초? 예, 뭔지 모르겠는데, 예, 꽃이 폈다가 이제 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복숭아 나무한테로 갈게요. 네, 예, 복숭아 나무예요. 복숭아가 주렁주렁 열려서 커가고 있어요. 많이 열렸네요. 올해 이 년 차거든요. 아, 이 년 차에도 이렇게 열리네요. 예. 네. 다음은 살구나무 얘기로 가겠습니다. 네, 이 년 차 살구나무고요. 올해 이렇게 살구가 열렸어요. 두 개 열렸는데 하나는 벌써 벌레가 먼저 먹었네요. 아, 그리고 여기 또 살구 하나 잘 커가고 있어요. 나무의 모양은 이렇습니다. 아, 그리고, 어, 자두나무예요. 어, 얘도 예쁘게 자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모양이 예뻐요. 그리고 자두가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알이 굵직굵직한데요. 이렇게 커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구찌뽕 나무에게로 갑니다. 네, 예, 구찌뽕 나무예요. 예, 잎이 많이 나오고 가지도 뻗어가고 있는데요. 어, 구찌뽕 나무 잎사귀 보니까 뽕나무 잎사귀 같지 않고요. 감나무 잎사귀 같아요. 되게 신기하네요. 네, 예, 이렇게 잘 커가고 있습니다. 예, 구찌뽕나무야 빨리빨리 커서 열매도 맺고 그늘도 만들어 주렴. 네, 다음은 사과나무에게로 갑니다. 어, 사과나무 진짜 거의 한 달 동안 예, 잎이 안 났었거든요. 그래서 죽었나 싶었는데 이렇게 잘 살아있어요. 그리고 잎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과는 안 열릴 것 같아요. 꽃이 안 피네요. 그리고 이 복숭아 나무, 예, 백도나, 백두 복숭아 나무거든요. 예, 얘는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네, 내년에는 복숭아가 열릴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 매실나무예요. 네, 지난번보다 가지가 쭉쭉 뻗고 있어요. 어, 많이 길어졌어요. 어, 매실나무야, 얼른 얼른 자라라. 네, 그리고 단감나무, 죽은 줄만 알았던 단감나무에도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네요. 아, 귀여워라. 예쁘죠? 네, 단감나무도 가지를 쭉 뻗고 그래서 감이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네요. 어, 다음에 자두나무, 예, 왕자두라고 해서 사다 심었거든요. 어, 사만 구천 원에 샀어요. 네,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올해는 열매가 몇 개 맺히긴 했는데 떨어졌거든요. 내년에는 예, 안 떨어지고 이렇게 큰 자두가 열렸으면 좋겠네요. 제가 자두 좋아하거든요. 네, 이거 복분자 나무인데요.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네, 굵직한 새순이 올라왔어요. 네. 그래서 너무 그, 그 균형을 잡아간다고 할까요? 예. 그리고 예, 복분자 나무에 이렇게 꽃봉오리가 맺혔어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겠죠? 와, 저 복분자도 되게 좋아하는데. 네. 네. 복분자가 딸기, 산딸기라고 할까요? 예, 그런 종류인데, 네, 그냥 저는 이렇게 베리 종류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이거 배나무예요. 네, 배가 이렇게 커가고 있습니다. 두 알입니다. 네, 잘 커가고 있고요. 네, 가지도 쭉 뻗고 있어요. 음, 다음에는 대분 감나무입니다. 네, 이렇게 커가고 있는데요. 아, 벌레가 와서 갉아먹고 있네요. 배나무도 그런데 이 감나무도 이렇게 벌레들이 좋아하네요. 와, 이거는 진짜, 어, 올해 사다 심은 나무 중에서 가장, 어, 가장 키가 크다고 할까요? 일, 이, 삼, 사 미터 정도 돼요. 얘도 거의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gasps> 네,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음, 다음에는 아, 뽕나무, 오디나무 얘기로 갑니다. 어, 예. 오디나무인데요. 이렇게 오디가 붉어지면서 익어가고 있어요. 와, 많이 달렸죠? 네, 여기도 많이 달리고 여기도 많이 달렸어요. 그리고 이 가지가, 네, 굵은 가지들이 이렇게 쭉쭉, 네, 뻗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키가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을 맞춰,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두 번째 오디나무예요. 얘도 네, 오디를 많이 달았고요. 네, 이 오디나무도 이제 조금 조금 오디가 커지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 오디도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좀 있으면 다 익을 것 같아요. <laughs> 와. 어, 다음에 이제 복숭아 나무고요. 무슨 복숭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복숭아가 많이 달렸어요. 네, 이 가지가 조금 중간에서 죽어서 이게 모습, 모양이 안 예뻐요. 네, 올해 세 가지가 나면 그거 잘 살려갖고, 어, 좀 수형이 예뻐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거 보리수나무. 예, 오늘, 오늘의 기쁜 소식은, 새 소식은요, 보리수가 익었다는 거예요. 네, 익어가고 있어요. 어제 제가 몇 개 따먹었거든요. 헉, 맛있더라고요. 네, 우와, 이렇게 얘는 가지가 휘어질 것 같아서 제가 좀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줬거든요. 네, 와, 왕보리수예요. 진짜 알이 굵어요. 그리고 너무 잘 자라고 있고요. 네, 보세요. 너무 예쁘게. 네, 예쁘고 맛있어 보이죠? 네. 와, 한번 보세요. 예, 와. 어, 너무 정말 좋네요. 잘 자라고 열매가 진짜 커요. 네, 여봐요. 어, 정말 크죠? 와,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익어가고 있고요. 네, 계속 계속 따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삼의 텃밭입니다. 네, 제가 어제 저녁에 물을 듬뿍 주었거든요. 네, 수박이 이제 약간 초록색을 띠네요. 음, 그리고 줄기를 뻗어가고 있고요. 네, 감자들도 조금 조금 자랐고요. 그 애플 수박이거든요. 네, 처음 키워보는 거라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냥 심어놨어요. 감자들. 네, 그리고 토마토. 이게 무슨 토마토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제 지지대를 일단 세워줬고요. 네, 꽃이 폈네요. 얘도 무슨 토마토인지 모르겠지만 잘 자라고 있고요. 얘도요. 이제 고추들, 네, 고추들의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제 고추가 열릴 것 같아요. 네, 다음에는 고추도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와, 예, 예. 아, 여기 조그만 거 하나 열렸네요. <laughs> 신기해라. 우와. 네, 여기도 하나 열렸어요. 와. 그리고 이게 수박 밭이 없어서 여기다 그냥 심어놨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꽈리고추들 조림도 해먹고 고추 부각도 만들면 좋더라고요. 근데 몇 개 못 심었네요. 얘는 접대 벌레 벌레 잡아줬거든요. 그랬더니 조금 나아졌어요. 어, 그리고 이제 두릅나무들. 두릅나무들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가 마음에 드나 봐요. 잘 자라고 있어요. 올해는 수확을 안 했거든요. 내년에 하려고 키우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오월 이십오일이에요. 오월 한 달도 벌써 다 갔네요. 네. 세월이 진짜 빨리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좋네요. 지금 아침이거든요. 안개가 좀 낀 것 같고, 네.
네, 산들이 쭉 보이죠. 그리고 집이 보이고요. 다 산, 산이에요. 이렇게. 와, 네, 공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보리수 있네요. 헉, 익은 거. 저 이거 따먹을게요. 와, 오늘 아침이에요. <laughs> 음, 엄청 맛있어요. 와, 재밌다. 네, 여러분. 어, 여기는 시골이고요. 네, 시골 풍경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음, 네, 오늘 금, 오늘이 금요일이죠. 네. 네, 불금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